대한민국 음악의 중심.
쇼 음악 중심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어, 지난주 우리 어, 소희 씨가 영화 촬영하다가 다쳤는데 아직도 많이 아픈가 봐요.
네, 오늘도 저 혼자서 찾아뵙게 됐는데요.
네. 네.
정말 죄송하고요. 네, 오늘 환희 오빠의 컴백 무대 못 봐서 너무 아쉽다는 소희 씨의 마음 제가 대신 전할게요.
아, 어, 환희가 또 옆에 있으니까 제가 환희 씨한테 전달해 볼게요. 환희 씨, 예, 예, 소희 씨가 많이 아프고요.
예, 그렇습니다. 소희 씨, 예, 다음 주에 꼭 얼굴 봅시다.
예, 네,
예, 다음 주에 꼭 봅시다. 빨리 나와주십시오. 예,
네,
좋습니다.
예.
그리고 보니까 우리 환희 씨가 살 많이
네, 너무
살 자전거를 타라고,
빠졌어요. 예, 예.
멋있어지셨어요.
자전거를.
자전거 탔어요.
예, 예, 예,
<laughs>
아, 좋습니다.
예, 예.
네.
유산소 좀 하세요, 브라이언 씨. 이게 뭐 이게
좀 많이 합니다. 예, 예, 예. 할 말 있죠? 빨리 하세요.
네, 자, 드디어 윤아 씨가 스타 파파라치에 잡히셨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 드디어 걸려들었군요, 우리 윤아 씨.
네.
네, 우리 K-윌이 행동 대장이라면서요.
네. 찾아오셨죠. 또 배신을 당하는 장면을 포착당한 어, 유나입니다.
아, 그래요? 네.
네.
아,
스타 파파라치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
예, 배신 마음 알고 있습니다, 저도.
네.
네, 그리고 또 우리 스타 파파라치 우리 청생지드그레스 나오셨죠?
네.
그때는 개미허리 우리 리나 씨가 직접 나오는데 이십삼 점 팔 인치. 예, 나머지 멤버도 다 외우고 있습니다, 제가.
와.
혹시 그 정도만
예.
뭐 어릴 때 어릴 때 허리 사이즈요?
외우시고. <laughs>
<laughs> 예?
어릴 때 허리 사이즈?
아, 지금요?
아니요, 정말 더,
에이.
예, 예, 예.
네, 자, 다음 무대 케이윌 씨가 준비하고 계시죠?
예, 하리요.
하리요.